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오늘은 4월달 돼지띠 분들의 한 달 동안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3월달 우리 많이 힘들었어요. 그쵸? 그런데 이 또한 새로운 기회다 생각하시고 4월을 기분 좋게 마무리해 보자고요. 맞이해 보자고요. 자, 그럼 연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에서는요, 여러 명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모습이잖아요. 내가 혹시 싱글인데 언제쯤 좋은 사람 만나요? 이걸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좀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서 자연스럽게 만나시는 것이 연인으로 발전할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런 운에는 1대1로 만나면 괜히 어색하고 먼저 이제 이 관계를 좀 자연스럽게 이끌어가기가 힘들 수 있는데, 뭐 동호회라든가 아니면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어울리면서, 아니면 이런 경우는 사내에서, 그쵸? 아니면 이제 자연스럽게 뭐 종교 활동하다가 뭐 이렇게 인연이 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짝꿍이 있으신 분들도요, 둘만 여행하는 그런 데이트 패턴보다는 여러 사람하고 같이 이제 어울려서 영화관에도 가고 공연장에도 가고 하면서 어울리면서 둘의 사이가 돈독해지는 모습이니까 많이 함께 모일수록 아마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다. 여행 멀리 가서 아주 좋아요. 그러면 삐걱삐걱 했던 것도 오해가 풀리면서 아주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운이 들었을 때는 적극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많이 만날수록 더욱 돈독해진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직장에서 모습을 보니까요. 우리 원래 돼지띠 분들이 내가 알게 모르게 자기애가 좀 강해요. 그래서 조직 생활에 가면 뭔가 대우받고자 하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올라와요. 근데 그러면 힘들어요. 지금은 기본적인 것부터, 그리고 가장 낮은 일부터 내가 초심을 생각하면서, 아, 나 처음에 그랬지. 그때 어리버리하고 그때 진짜 열심히 했어. 왜 우리 요랬던 초심 있잖아요. 그걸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장 기본적이고 낮은 일부터 해서 한다 그러면 주변에서 뭔가 존경심으로 사람들이 뭔가 삐그덕거렸던 요것도 완화가 되면서 관계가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아, 나는 나다라고 해서 마음의 벽을 탁 닫게 되면 힘듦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옮길까 말까 이런 갈등만 하다가 한 달 보내요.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그러지 마시고 초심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신다 그러면 뭔가 해결이 되고 아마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겠다는 것까지도 많이 깨달을 수 있는 4월이 될 거예요. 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뭔가 함께 하는 사람이 몰려드네요. 그리고 요럴 때는 좀 끌어안고 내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함께 하는 게 좋다. 여럿이 하는 일이면 더욱 좋다. 그리고 사람을 상대로 하는 일이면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좀 베풀면서 끌어안을수록 내가 하는 일이 좀 풀릴 수 있어요. 근데 이럴 때 이제 너무 감정적으로 끌리시면 안 돼요. 끌려가시면 사업이잖아요. 사업은 딱 비즈니스적으로 일을 풀으셔야 돼요. 개인적인 사적인 감정으로 하게 되면 형평성도 어긋나고, 이렇게 어떤 사적인 감정으로 하게 되면 꼭 뒤끝은 안 좋더라고요. 사업에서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정해진 룰에 맞게 조금 끌어안되 너무 사적으로 가면 이 사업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는요, 예기치 않게 돈이 좀 이렇게 훅 나가는 모습이 있어요. 생각한 거랑 다르게, 이게 뭔가 자꾸만 어긋나는 모습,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지출은 아주 잘 따져보시고 지출, 투자는 고려를 잘 하셔야 돼요. 요게 내가 기대했던 거랑 좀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고 규모 있게 쓰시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자, 대인관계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대인관계에서는 나도 모르게 조금 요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툭툭툭툭 뱉을 수 있어요. 기분에 따라서 나는 아주 그냥 이 사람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기 때문에 내 경험담을 막 얘기하면 이분들은 등을 돌린다예요. 그래서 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 꼰대 절대로 안 돼요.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에게 아, 나 옛날 경험했을 때 나 이랬어요 하고 내가 그냥 눈치도 안 보고 그냥 막 내 얘기하는 거, 요거 좋지 않다. 상황에 맞게끔 나는 말로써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잘 조절하면서 사람을 응대해야 된다. 내가 너무 주도적으로 끌고 가면 요 관계는 상대는 불편할 수 있다. 그래서 뭔지 모르게 낯선 거리감이 느끼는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게 되면, 자, 요 모습도 산내인데요. 피가 되고 뭔가 그 사람들에게 배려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그래서 이왕 내가 뭔가 말을 해야 된다면 좀 힘이 되는 말을 하시고, 예, 그렇지 않다 그러면 내 말하는 것보다는 겸손하게 들어주는 그런 4월이 되시는 게 좋아요. 4월에는 변화 변동이 많아서 새로운 사람도 좀 많이 만나고 또 낯선 곳에 갔는데 또 인연이 오고 이런 모습이 있다. 그래서 만남에서 우리가 만남은 다 말로 시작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너무 나를 드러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나를 낮추고 상대방에게 귀만 열어놓으시면 좋아요. 귀는 열고 입은 최대한 여는 횟수가 적을수록 좋다. 그러면 대인관계는 되게 상대들이 만족해 한다니까요. 한번 그것을 실험해 보세요. 그러면 대인관계에서는 문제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처신법을 보니까 지금 처신법도 자, 요 산내 이 궤도요. 아, 내 주장이 좀 강하고 내 말의 목소리가 좀 크고 이런 모습인데 처신법도 보니까 내가 너무 대장이면 안 된대. 내가 만약에 리더일지라도 우리 왜 이제 학교 다닐 때 조회했을 때 보면 교장 선생님이 너무 그냥 할 말이 많아서 그냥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는데 우리 너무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위에 있고 리더이면 리더일수록 말을 아껴야 돼. 겸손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장궤는요, 겸손할수록 내가 대장이 된다는 거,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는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귀 열어놓으시고 상대방에게 배려해 주신다. 그러면 4월 한 달에는 참 많은 얻어지는 게 많고 많은 사람이 모여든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최대한 낮출 수 있는 데까지 낮출수록 득이 되고 내가 좋아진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히 내가 나서서 뭔가 한마디 하잖아요. 이게 와전이 돼. 오해가 되고 구설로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내 모든 걸 다 드러내는 저 사람하고 소통해야 되니까 내 모든 걸 막 급하게 보여주고 싶잖아요. 우리 얼마나 급해요, 돼지띠분들, 그쵸? 근데 그거를 좀 천천히 천천히 조금 자중하면서 가는 게 오히려 나를 높아지게 하는 행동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수호신의 메시지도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어떤 리더가 되고 그 사람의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그러면 그때 나에게 어떤 능력을 주겠다라는 게 수호신의 메시지예요. 근데 요때 이제 너무 과시하는 거는 좋지 않다. 지금 4월 달에 우리 돼지띠 분들 분명히 내 능력은 분명히 인정을 받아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내가 잘 모르는 분들한테도 인정받는 모습인데 자꾸만 자중하고 나를 좀 낮추고, 그쵸? 그리고 많이 베풀고 하면 수호신이 새로운 기회, 나를 낮추면 낮출수록 내가 점점 이제 숨어서 들어가려고 할 정도로 낮춘다 그러면 오히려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내가 나를 드러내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이 되면 감사한 마음으로 나를, 우리 한마디로 멍석이 딱 펴지면 그때 짠 하고 나를 딱 드러낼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냥 멍석을 안 깔아놨을 땐 굉장히 과시욕이 강해서 막 사람들한테서 막 이러는데 막상 마이크가 주어지고 멍석을 딱 깔아놓으면 우리 말도 못하는 경우 많잖아요. 우리는 지금 뭐를 준비해야 되냐면 멍석이 깔려져 있는 그 자리에서 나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나를 준비는 하되 드러내지는 말아라. 그럼 기회는 누가 준다? 수호신이. 내가 준비하고 있는 나에게 기회는 주어진다. 그래서 그 기회가 왔을 때 나는 확 나를 드러내셔야 돼요. 멍석이 깔려 있는 상황일 때. 근데 요때를 위해서 나는 숨어서 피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야. 자리가 아닌 데서 자꾸만 얘기를 하게 되면 그거는 잘난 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설에 오르지만 내가 나중에 어떤 기회가 주어지면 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이런 나의 삶을 한번 알리고 싶고 뭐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것을 나는 열심히 준비한다. 어떻게? 공부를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지 이거 준비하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지를 지금부터 준비는 해라. 그런데 드러내지는 마라 스스로가. 그러면 수호신은 기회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 기회에 옵니다. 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요. 그 나를 우리 머릿속에서 그리면서 나를 드러내도록 자연스럽게 그거를 좀 준비하시면서 그 때를 기다리면서 그리고 바쁘게 하고자 하는 일을 목표를 정해서 가신다 그러면 수호신이 기회를 준다고 하니까 한번 그 기회를 딱 포착해서 잡아보세요. 그러면 아마 나 행복해, 살아있는 게 너무 환희심이 나 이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4월달에 있어요. 그러니까 4월달에는 변화 변동 많아요. 한 곳에 있는 모습보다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게 이제 목표가 없으면 그냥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러면 생각만 많고 아침에 생각했던 거 저녁에 가면 또 딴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망상으로 바뀌어. 그러니까 망상을 꿈꾸지 마세요.
현실 속에서 내가 뿌리낼 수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해서 그 목표를 향해서 간다 그러면, 그것도 겸손하게 간다 그러면 아마 나한테 기회를 주어진다고 하니까, 자, 우리 뭔가를 목표를 향해서 한번 준비를 해서 한번 시도해 보자고요. 그러면 좋은 일 많으실 거예요. 4월 달에도 에너지 넘치고 그 다음에 내 능력을 공부하면서 쌓아가는 그런 한 달 되시길 나비쌤이 기도할게요. 4월 달에도 파이팅 하세요. 아 참, 행운의 색깔이요, 무지갯빛이에요. 무지개는 빨주노초 파란보 다양하죠. 왜 카멜레온의 이제 색이 바뀌는 것처럼 조금 4월 달에는 때에 따라서 내가 연출하는 내 모습의 어떤 여러 가지 색깔이 있잖아요. 한번 다양하게 여러 가지 색깔로 연출하시면 내 능력이, 와, 잠재되어 있던 내 능력을 발견하시면서 더욱 성장하는 한 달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파이팅 하세요.